나 무서워. 아니, 0점 조절이라니. 아, 내가 방송 끄고 괜히 돌려가지고 원래 목숨 3개 남았었거든요? 근데 지금 <laughs> 목숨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분명 75점 있었는데 어디 갔지? <laughs> 에, 강등 안 당해. 갑시다. 쿨하게 돌립니다. 저는 빼지 않아요. 잠깐만. 잠깐만, 저 일라오이 타코자는 아니겠지? 타코자? 아, 타코자였어, 씨. 아, 저 일라오이 개 잘한다고. 아, 이거 힘들겠네. 아, 난 레드 진영이 더 좋은데. 아, 죽었다. 아, 왜 아무도 안 봐줘, 여기. 아, 이거 또 올 수도 있겠다. 이렇게. 아, 또 먼저 왔어. 아,
적에게 당했습니다.
에바야. 아, 계속 와, 진짜. 아, 몇 번째야. 갱바지도 이런 갱바지가 없어. 아, 이건 뭐야, 도대체. <laughs> 아, 너무 아파. 아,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. 어, 이 죽으면 안 돼. 어? 아, 에바야! 아, 씨. 아, 개 아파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조졌다. 아, 이거 게임 갔다. 심하게 갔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걸 못 잡아? 아, 여기는 또, 어떻게 안 되나? 전멸? 아, <laughs> 씨발. 아, 같이 할 걸 그랬다. 아니, 아직 진 거 아니니까. 진 거 같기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직 진 거 아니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거기서 왜 앞비전을 해? 안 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진짜 팡팡 터진다. 안 돼, 이렇게 강등당할 순 없어. 난 끝까지 한다.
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<laughs> 진짜. 아니, 뭔 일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움직여! 안 돼! 막으라고! 안 된다, 이놈. 아! <laughs>
게임은 종료됐습니다.
안 돼! 아, 롤 접을까? 다 들어오는 챔프야. 다, 전부 다. 내 역할이 크다. 진짜 이번 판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판이에요.
님들 세트 텔 썼음. 얘 계속 롤 튕기나 본데?
세트가 텔 썼다고? 어? 세트야! 아, 단검 각을 안 주네. 졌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에바야. 왜 끌리는 각을 줬어? 맞기 되게 애매했어, 저거. 샌드 튕겼어? <laughs> 그래. 아, 인터넷 이슈 좋지.
적을
아, 좋아. 너무 훌륭해, 너무 훌륭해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다 잡았으면 됐다. 아, 이게 또 진이 또 끌렸어. 심지어 또 점멸도 있네. 아, 나 미치겠다, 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, 아, 좀만 더 잘했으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Deceive 너무 늦게 썼다, 내가. 와, 진짜. 아니, 5death인데 3kill 먹은 카밀이랑 비빈다고? 안 좋을 것 같은데.
적을
와, 나이스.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
도망가지. 그래서 죽지.
처치했습니다.
돌면 죽어, 돌면 죽어, 돌면 죽어. 죽는다 했다. 치감이고 나발이고 <laughs> 무조건 우추, 우추의 악포. 진심 이거 들어오는 거 다 막아줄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, 잡아. 야! 그래, 아. <laughs> 쫄깃쫄깃하다 그냥. 좋았어요 그래도. 어? 내가 먹었어. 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잠깐만. 나쁘지 않았네?
미친
탈진, 저마, 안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스펠이 깡패거든. 오케이, 썰해! 아, 그래. 아, 이런 판 너무 좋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런 판 지면 안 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진짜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판이었어. 달달합니다. 앞으로 4승. <laughs> 뭐야, 콩콩이 룰루. 이것은 평타 견제를 오지게 하겠다는 소린데? 안 해도 될 듯? 너에겐 선택권이 없어. <laughs> 이게 다 정글러 호감 작업이라고. 1레벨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해. 힐이 없잖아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탈진을 룰루한테 걸어줄 걸 그랬나? 근데 라인이 별로 안 좋다. 스펠 있을 때 하는 게 좋아요. 스펠 없으면은 이기기 힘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완전 카운터네. 그냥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완전 카운터네. 그냥 오면 죽어야 되네.
학살 중
아, 이거 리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왜 내가 다 먹어? 이거 박스, 아씨, 박스 개억까야. 야, 박스 1레벨인데 왜 이렇게 못 먹어, 너네?
전장의
아, 이거 내가 다 먹으면 안 되는데. 아씨. 호호. <laughs> 이러고 라인전 지면은 어깨가 좀 무거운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CS 드셔야죠. 아, 커져라, 에반데. 아, 이건 뭐야. 에라이. 불청객이 왔어, 불청객. 왜 안 빼? 아이씨, 왜 안 빼는 거야? 야, 나 900원짜리야. 이거 어떡해. 이게 맞나? 이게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전멸이랑 궁 다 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기 박스지롱. 아, 왜 졸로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든가. 자신 있어? 궁 없나? 궁이 없네. W. 아하하하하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어, 이걸 버텨, 이거! 야, 이걸! 아니, 이걸 <laughs> 버텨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! 아니, 개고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임마 여기는 다 설계되어 있다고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어디에 안 되지. 아, 뭐지? 강등되니까 갑자기 각성을 해 왜. <laughs> 고향에 오니까 잘하네. 아, 진짜 알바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진짜 뭐지? 야, 이쯤 되면은 고정 컨텐츠 아니냐? 세 번째인데 이제. 아, 어지럽네. 아무튼 다음엔 마스터 3회 승급전으로, 아니지, 제3회 마스터 승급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끝.